3장 챕터 3 갑니다. 라그나 레이브의 왕성. 뭘 재밌게 보고 있어요. 지금 오늘 처음 하는데 니마. 예? <laughs> 오늘 처음 하는데 뭘 재밌게 보고 있어요 또. 심기 심기 심기. 좋았어.
꽃을 피워봅시다 한번. 먹을 열매.
챕터 3 마왕 오다인의 옥좌.
グエンドリン、下がれ。わしの苦しむ様を見るではない。
아니 지가 어? 책임지지도 않고 혼자 괴롭다고 나가라고 딸 보고.
お母様や姉様は王のため に尽くされたのに、あのような言葉をいただいたことは一度だって。
또 파랑새 각이다. 파랑새.
あの女を救い出そうと いう。
저 파랑새는 거의 훈수충이네. 훈수만 두고 있네. 액트 3 윈터호른 능선. 여기 작은 트롤. 그러게요. 이게 그래픽이 상당합니다. 떠돌이 요리사 모리입니다. 제 이름은 모리. 요리 실력을 키우려고 여행을 계속하는 푸카 요리사랍니다. <laughs> 배달의 민족. 우린 처음부터 배달의 민족이었어. 오믈렛. 재료, 달걀. 속은 촉촉? 혹시, 오, 출장 레스토랑에 대해서. 오, 오케이. 요리 재료들을 모아가지고 얘한테 주면 될 것 같네.
かしこまりました。
뭐야? 야, 나간지 한 1초 만에 돌아온대, 너?
どうぞお召し上がりく ださい。
만들어 놓은 거 아니냐, 이거?
마카로니 식기 5개. 5개를 심고 나도 뒤에 넣습니다. 자라나라, 자라나라. 머리도 이렇게 쑥쑥 자라면 얼마나 좋을까.
뭐야? 겁나 큰 애가 나왔네. 뭐야, 저거 스노우볼. 잠깐만, 잠깐만. 응, 한잔해. 불태워. 불타올라라. 얘 중간 보스는 조금 힘들었다. 씨.
달걀과 닭. 달걀에서 부화한 병아리를 키워서 달걀을 낳게 하면 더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깨어나봐. 오, 나온다. 그럼 여기서 씨앗을 심고, 씨앗 먹니? 씨앗. 얘야, 씨앗 안 먹어? 바닥에다 떨궈줘야 되나? 열매. 얘야, 열매 있어, 여기. 열매 먹어볼래? 님 열매 드실? 열매 안 드시는데? 야, 여기 씨앗 있어. 야, 삐아가. 야, 삐아가 어디가? 야, 야. 아니, 저기 씨앗 있다니까. 야, 이리 와. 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빨리 와. 아니, 거기 말고, 야, 얘, 야. 어, 얘 때려줘. 야, 절로 꺼져. <laughs> 야, 야, 저기로 가자. <laughs> 야, 저기로 가자. <laughs> 야, 저기로, 야, 저기로 빨리 가, 임마. 야, 얘한테 크리 터지면 어떡해. 야, 삐아가, 야, 야, 삐아가, 아니, 다 왔잖아. 왜 자꾸 거기로 가. 옳지, 옳지. 옳지, 걸로 가자. 아니, 에바요. 야, 여기, 여기. 여기. 아, 괜히 키웠어, 얘. 그냥 음식 해 먹을 걸. 아, 진짜 얘 치킨 튀겨 먹어야 했었어, 얘. 어디가? 빨리 와. 이리 와. 옳지, 따라와. 따라와, 빨리 와. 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야, 다 왔다. 씨앗, 씨앗 있다. 오, 씨앗 먹자. 옳지, 씨앗 그치야? 우리 삐약이 많이 먹고 많이 커야 된다. 내 엄마가 전재산 다 써가면서 지금, 일단 엄마가 한 입 먹고 씨앗으로 만들어줄게. 엄마가 한 입 먹어야 되는구나. 엄마가 다 먹고서 씨앗으로 뱉어줄게. 자, 이렇게 먹고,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야, 씨앗 나온다, 씨앗 나와. 야, 씨앗 한 입 해. 야, 씨앗 나온다, 씨앗 한 입 해. 빨리 해. 오, 닭 됐어. 야, 오골계 아니냐, 저거? 야, 어디가? 야, 아인데나 알. 먹고, 또 먹어. 먹어. 하나 더 있어.
됐음? 야, 알. 알 줘. 알은, 알 왜 안 주지? 씨앗 더 먹여야 돼? 야, 엄마 걷어해난다. 엄마 걷어해놔, 임마. 니 때문에 지금, 이거 몇 개를 투자한 거야? 이거 완전 비효율적인데? 완전 안 좋네. 현실 반영 아니야, 이거? 엄마 렙업도 하고, 너도 렙업하고, 이득이요. 저기 뭐가 있는데? 알! 알을 주는구나, 이렇게. 어디 갔어? 꼬꼬. 꼬꼬야. 꼬꼬 어딨어? 어? 어? 야, 어디 갔어? 야, 너 멀리 왔어, 너. 이리 와, 따라와. 따라와, 여기 씨앗 먹어. 3개만 먹자. 3개 먹고, 3개 낳자. 아, 이제 안 먹니? 먹네. 잘 먹네. 그래, 3개 주워 먹었지? 아이, 나이 새끼야. 하나만 더 줘. 엄마 하나만 더 주자. 하나만 더 주자. 엄마 하나만 더 줘. 어? <laughs> 그거야. <laughs> 엄마가 미안해. <laughs> 닭고기. 역시 고기는 닭이 짱이지. <laughs> 아, 어쩔 수 없지. 먹으면 닭고기 뼈가 남는데. 고마웠다. 아, <laughs> 어쩔 수 없지. 꼬꼬가 준 알로 요리나 먹고 가자. 꼬꼬가 자기 약간 아낌없이 주는 꼬꼬였어. 자기 자신도 주고 말이야. 아, 우리 꼬꼬 알 2개 낳더니 엄마한테 고기까지 주는구나. 아마 달걀 요리 2번 정도 더 먹을 수 있을 거예요.
込めたま
고 갑시다. 아, 또 보스였네. 오, 영혼의 모독자 버그베어. 얘는 아까 걔보다 쉽네. 왜냐, 얘는 안 움직이거든. 보스가 이렇게 쉬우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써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콤보가 있으면은 좀 더 이게 딱 이어질 텐데. 꼬꼬요, 꼬꼬. <laughs> 꼬꼬 여기 있어요. 꼬꼬 여기 있네? 아, 꼬꼬 여기 있다. <laughs> 꼬꼬 여기 있어요. 괜찮아요. 아직 저한테 같이 있어요. 강적을 액터 4 구름을 뚫고 나온 산 정상. 오, 진짜 제물로 바치러 왔네.
どうして。
또 시대. 오, 얘 잡으러 왔네.
逃げなさい、早く。
도망가, 벨벳.
死にたくなければ行くのです。
뒤지기 싫으면. 고맙다.
それほど望むのだ。
얘 되게 강하게 생겼는데 약간 일본 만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우락부락한 애들은 초반에 다 약한 애들이고 오히려 주인공 같이 생긴 애들이 훨씬 센 그런 타입인 것 같은데.
たいか。あの女が死んだ後、魔女が王 の娘だったと国中に 教えてやるのさ。敵 との間 に子を設けた挙 句、その子を殺した忌まわしいあの女を再び捕まえて生贄だ。
나랑 놀아주겠다고?
命乞いをしてみろ。新たな王の長期として生かしてやらんでもないぞ。
더 겁나게 까죽대네. <laughs> 씨, 낼름거리는 거 봐.
ないぞ。
거 봐. 액트 5 장군 브리건. 아, 네. 오, 뭐야? 뭐야? 안 달어. 어떡하지? 아, 이런 식으로 얘 쉴드를 까야 되는구나. 드리부어라 헬스크림 하면. 좋았어. 딜 들어갑니다. 아니, 야, 비겁하게. 야, 장군이니까 완전 지 쫄들 다 부르네. 뭐야, 얘 언제 그새 다 주워 입어. 아, 쟤네들이. 야, 얘네들이 주워다 주는구나. 이런. 발키리 애들 봐봐. 피도 안 달아. 잡았다. 아, 진짜. 자식이. 마왕 오다인의 옥좌.
どうにもならぬわ。
파랑새 또 왔죠.
震 えているわね。
훈수 왔죠. 훈수.
後悔しているの？
임후야? 쯔쯔.
お前の心は雪吊りの男のものとな る。
지나가던 사내의 것이 된다.
お前を征服するその男に誇りと名誉を奪われ、生涯仕えながら子を産み、そして老いてゆくのだ。
변경 고성의 어느 방. 뭐야, 주인공이야? 아, 뭐야, 달걀 20. 야, 이것 때문에 내가 아까 꼬꼬 키운 거야? 아, 진짜 어이가 없다. 그냥 얘한테 다 사면 되는데. 변경 고성의 어느 방. 액트 2. 어?
ここにいたのか、グエンドリン。
쟤 아까 그 흑검사 걔 아니냐?
黒い剣士、オズワルド。
맞잖아.
私を手に入れたのは敵の先兵だった男。
俺はもうすぐ立たなければならない。その前に君にこれを渡しておきたかったんだ。
템 주냐?
さあ、手を出して。
뭐, 반지?
この指輪は
반지네.
他に気の利いた贈り物を持っていなくて、
그린 랜턴에.
ワーグナーという名の竜から手に入れた美しい指 輪だ。
와그너에게서 얻은 반지면은 그 가마를 작동시킬 수 있는 그 반지네요.
ティト レルの指輪。
受け取ってくれるかい？
喜びを得るのは 戦いに勝利した時だけです。
뭐냐, 왜 얼굴 빨개졌냐? 너네 뭐냐? 아, 파란색 또 나왔죠?
動 揺しているわ。
훈수 두죠? 흔들리냐?
彼に惹かれているの。
끌리냐?
この気持ちは父の魔法のせい。
뭐야, 자각할 수 있네.
恋や愛ではな い。
저게 마법이라는 걸.
あるはずがない。いずれ隙を見て敵を討ち ます。
틈을 봐서 죽이겠다 이 말인가?
お父様もそれを望むはず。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반지도 줬는데.
あなたを捨てた王と祖国に忠誠を尽くす意味はないわ。
응, 소용없어.
行ってくる。すぐに戻るさ。
오, 또 조명은 또 뭐야?
この指輪は間違いなくティトレルの指輪。これで結晶炉を動かすことができる。お父様にお届けしなければ。
와, 마왕의 도시로 가는구나.
グエンドリン様、
구엔돌리 사마. 님 hi.
急いで王に取り次ぎを。
뭐야?
何をする。追放の身だとしてもこの仕打ちは許さんぞ。
あなたのお命を奪うようにとの王命が出ているのです。
목숨을 뺏으라고? 자식들이. 어? 내가 더 세. 덤벼. 마왕의 도시 네뷸라폴리스. 가봅시다. 바로, 바로, 바로 보스전인데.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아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제일 센 것 같기도 하고. 아까 성에서 봤던 그 도끼 아저씨들이네. 열쇠 먹으러 갑시다. 뭐야? 아, 또 날아다니는 놈이야. 아, 귀찮게. 뭐야, 네가 보스냐? 나 어딨어? 나 어딨음? 와, 애들 진짜 많이 나오네. 이거 정신 안 차리면 큰일 난다. 피가 없으면 뭐다? 뭐긴 뭐야, 포션이지. 고세 소리했냐 이거?
좋아요. 님들 보여요? 이거 옆에 맵에 꼬꼬 있는 거? 꼬꼬? 꼬꼬 먹으러 간다. 우리 꼬꼬 구출하러 간다. 꼬꼬야, 구해주러 갈게. 이 자식들이 꼬꼬를 지금 고기로 만들어놨어. 저건 인간이 할 짓이냐? 하나만 더 주자. 하나만 더 주자. 엄마 하나만 더 줘. 아, 이게 타이밍이 있는데 잘 안 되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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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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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라그나 네이블 왕성 액트 4. 누구랑 싸우지? 아빠랑 싸우나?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싸운다니.
お父様。
違うな。わしを見忘れたか。
뭐야.
お前はブリガン。
뭐야, 너는.
冥界の女王はわしを高く評価されてな。お前の魂は わしの お もちゃになるんだ。
그치? 저렇게 나대는 애들은 맨날 또 죽어요. 초반에 죽었잖아, 또. 멍청한 놈. 마왕 오다인. 데몬 로드 오딘이네요. 아버님, 왕계는 제가 계승하겠습니다. 왕위는 나의 것이오. 잘 가라, 멍청한 놈. 비록 빙의했다고 하나 내가 아버지를 죽였다. 에텍시스 라그나 네이블 왕성.
お父様、元に戻られたのですね。
뭐야, 죽은 거 아니야?
グエンドリン、よくぞ帰ってきた。
잘 돌아왔고 나는 무슨 네가 쫓아냈잖아.
大事な用があり、あえて禁を破りました。これをお持ちください。ヒトリルの指 輪です。
와, 그 반지를 주네.
でかしたぞ、グエンドリン。あの男、オズワルドを導いたことはやはり正解であったか。
뭐야,
導いた？どういうことですか、お父様。
일부러 걔를 만나게 한 거야? 그러면?
あの男と取引をしたのだ。竜を殺せばお前を与えると。
이런 완전
あの男は見事にお前を勝ち得た。そして指輪は世のもと へ。
완전 딸내미 이용하는 쓰레기 아버지 아니야 이거?
この度 の働きでお前の罪は許されよう。
いいえ、私の戻るべきところはもうここではありません。
グエンドリン。
웬돌린.
おいとまを、王が天と共 に検 証であられますように。
아이, 반지 줬으니까 간다 이제. 필요 없어.